안녕하세요. 썬 건강 톡톡입니다. 요즘 눈이 뿌옇고 침침하신 분들 많으시죠? 스마트폰, 컴퓨터 사용이 늘면서 눈 건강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인공 눈물에 의존하게 되는데요. 오늘은 병원비 10원도 안 들고 인공 눈물 없이도 눈을 맑고 건강하게 만드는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강남의 한 안과 전문의가 직접 알려주신 내용을 바탕으로 준비했으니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1. 시력 저하의 진실. 먼저 시력 저하에 대해 알아볼까요? 병원에 오시는 분들 중에 시력이 너무 떨어진 것 같아요 라고 하시는데 막상 검사해보면 시력이 1.0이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시력 저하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 기능적 시력 저하. 실제로 시력이 떨어진 게 아니라 눈이 불편하게 느껴지는 경우입니다. 주로 건조증이나 눈의 피로 때문이죠. 둘째, 실제 시력 저하. 도수가 변하거나 안경을 껴도 시력이 안 나오는 경우입니다. 주로 50대 이후 노안이나 백내장으로 인해 발생합니다. 중요한 건 대부분의 불편함은 생활습관 개선만으로도 충분히 좋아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 돈 안 드는 눈 건강 습관 5가지. 그럼 지금부터 병원비 한 푼 안 들이고 실천할 수 있는 눈 건강 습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1. 의식적으로 눈 깜빡이기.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볼 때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눈 깜빡임을 줄이게 됩니다. 집중할수록 더욱 그렇죠. 눈을 제대로 깜빡여주면 눈 주변의 펌프가 눈물을 분비하면서 자연스럽게 눈을 보호해줍니다. 눈이 가렵다고 비비지 마시고 충분히 감았다 떠주세요. 중요한 건 완전히 감는 겁니다. 살짝 감았다 뜨는 게 아니라 셔터가 완전히 내려갔다가 올라오듯이 충분히 감아주세요. 2. 멀리 가까이 번갈아 보기. 하루 종일 핸드폰만 보면 눈이 그 거리에 맞춰지면서 시력이 변할 수 있습니다. 카메라에 줌인, 줌아웃처럼 멀리 봤다가 가까이 봤다가를 반복하면 눈의 수정체가 한 곳에 고착화되지 않습니다. 핸드폰을 오래 봤다면 먼 산을 보듯이 멀리 자주 봐주세요. 50분 집중했으면 10분은 눈을 충분히 감고 쉬어주는 것도 잊지 마세요. 3. 다크모드 활용하기. 강한 빛을 너무 많이 보는 건 눈에 좋지 않습니다. 핸드폰이나 네이버 같은 앱에서 다크 모드를 활용하면 눈의 피로감을 줄일 수 있습니다. 특히 눈 편안한 모드를 켜두면 선명도는 약간 떨어지지만 장시간 사용 시 피로감이 훨씬 덜합니다. 4. 선글라스나 자외선 차단 안경 착용. 외국 나가보시면 선글라스 끼고 다니는 분들 많으시죠? 우리나라 사람들은 선글라스 착용을 이상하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자외선 차단은 눈의 노화를 늦추는데 정말 중요합니다.
하루하루 누적되다 보면 자외선 차단을 신경 쓴 분들과 안 한 분들의 차이가 확실히 나타납니다. 백내장뿐만 아니라 여러 눈 질환의 발생 빈도가 달라지죠. 5. 손으로 눈 비비지 않기. 이건 정말 중요합니다. 눈을 자꾸 비비면 눈안이 흔들리면서 없던 병도 생길 수 있습니다. 눈은 생각보다 외부 충격에 약하거든요. 1년, 2년 누적되다 보면 시력이 떨어지고 비문증이나 기타 질환을 유발할 확률이 계속 올라갑니다. 눈이 가렵다면 비비지 말고 눈을 깜빡이거나 인공 눈물을 넣어주세요. 3. 온찜질의 놀라운 효과. 이제 정말 중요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온찜질입니다. 눈물은 기름, 물, 소금이 섞여서 눈을 보호하는 코팅 역할을 합니다. 이 중에서 기름이 상당히 중요한데요. 눈물이 증발하지 않도록 잘 덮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눈 주변에 기름때가 자꾸 끼게 되면 인공 눈물을 넣어도 효과가 떨어진다는 겁니다. 온찜질을 하면 눈 주변의 기름 구멍들이 열립니다. 기름때가 잘 배출됩니다. 혈류가 개선됩니다. 눈의 피로감이 줄어듭니다. 온찜질 방법. 하루 한 번 이상 아침 저녁으로 하시면 좋습니다. 따뜻하게 찜질해주면 됩니다. 약국이나 마트에서 파는 찜질팩을 활용하세요. 전자레인지에 돌려 쓰는 제품이나 뜯으면 따뜻해지는 제품 모두 좋습니다. 온찜질 후에는 깨끗한 면봉이나 거즈로 눈 주변을 살살 닦아주면 더욱 좋습니다. 요즘은 눈 세정제도 나와 있으니 활용해보세요. 이것만으로도 인공 눈물 사용 이상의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4. 눈 건강에 좋은 음식. 생활 습관만큼 중요한 게 바로 음식입니다. 눈에 좋은 음식들. 1. 등푸른 생선, 고등어, 연어 등. 오메가3 성분이 풍부해서 건조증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실제 연구에서도 오메가3 캡슐을 복용한 분들의 건조증이 개선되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2. 녹색 채소 시금치, 케일, 브로콜리. 루테인 성분이 눈에 노폐물이 쌓이는 걸 예방해줍니다. 3. 당근. 비타민 A가 풍부해서 전반적인 눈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4. 블루베리. 항산화 효과가 있어서 눈의 노화를 늦춰줍니다. 5. 계란. 건조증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음식만으로 해결하려고 하면 살만 찔 수 있습니다. 음식도 중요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생활 습관 개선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5. 이것만은 꼭 피하세요. 눈 건강을 위해 피해야 할 것들도 있습니다. 1. 과도한 음주. 적절한 음주는 괜찮지만 과도한 음주는 건조증을 악화시킵니다. 2. 수면 부족. 밤사이에 눈도 회복되고 건조증도 개선됩니다. 충분히 깊고 적절한 시간 동안 수면을 취해야 합니다. 3. 늦은 밤까지 핸드폰 보기. 예전에는 없던 핸드폰이 20여 년 전부터 보급되면서 건조증 환자가 급증했습니다.
특히 밤늦게까지 핸드폰을 보면 눈이 쉴 시간이 없어집니다. 4. 과도한 냉방, 난방. 겨울철에 히터를 너무 세게 틀거나 과도한 냉방은 건조증을 심하게 유발합니다. 5. 흡연. 흡연은 백내장 진행에도 영향을 주고 전반적인 눈 건강에 해롭습니다. 몸에 나쁜 것을 조심하는 게 몸에 좋은 것을 찾는 것보다 더 중요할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의식적으로 눈 자주 깜빡이기, 멀리 가까이 번갈아 보기, 다크모드 활용하기, 선글라스로 자외선 차단하기, 절대 눈 비비지 않기, 하루 1회에서 2회 온찜질하기, 눈에 좋은 음식 섭취하기. 이 모든 방법들은 병원비 한 푼 안 들고 집에서 바로 실천할 수 있습니다. 인공 눈물도 좋지만 근본적인 생활 습관 개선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전반적으로 몸이 건강해야 눈도 건강하다는 것 꼭 기억하세요. 그래도 증상이 심하거나 개선되지 않는다면 안과 전문의와 상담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건강한 눈으로 밝은 세상 보세요. 썬 건강 톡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